안녕하십니까, 단테입니다. 리플 밈코인 해킹 사태, 오늘은 밈코인 네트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서적 하나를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라는 책이고요. 아직도 아토피 피부염을 못 고치는 사람은 이 책을 안 읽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지 않은 피부과 의사는 아토피 완치의 길을 모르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 시간에 유튜브에서 본 화면입니다. 리플 밈코인 10만 배 상승 예정, 만원이 10억으로 변하는 마술 이래가면서 그 어그로를 끌고 있고요. 그래서 저걸 본 사람이 저한테 보내주셔서 그 내용을 봤습니다. 내용을 봤는데요. 한번 같이 보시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토큰 내용은 별로 볼 게 없고요. 이게 리플 밈코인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설명을 막 하고 있는 중에 캡처를 한 겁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 네트워크라고 하는 칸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 보면 ERC20이라고 하는 숫자가 보일 겁니다. 문자죠. ERC20이라고 하는. 저건 이더리움 기반이라고 하는 겁니다. 리플 밈코인이 왜 이더리움 기반으로 나오죠? 그러면 이더리움 기반으로 나오면 이더리움 밈코인이지 리플 밈코인이 아닌 것 아닙니까? 이렇게 어떤 코인인지도 얘기를 안 해주고 네트워크가 저게 리플 네트워크인지 이더리움 네트워크인지도 전혀 모르고서 리플 밈코인이라고 어그로를 끌고 있었고, 사람들은 그 내용도 모르면서 거기에 속아 넘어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겐슬러 SEC 홈페이지에 가면 제일 하단에 이렇게 아주 조그맣게 Powered by Ripple Networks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리플 밈코인이면 리플 네트워크를 쓰는 게 맞는 거죠. 저렇게 엉뚱한 코인을 가지고 그 코인이 무슨 코인인지 안 알려주면서 네트워크도 리플 네트워크를 쓰는 게 아닌데 리플 밈코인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에 속지 말기를 바랍니다. 고래 동향입니다. 고래는 어제도 끊임없이 매집하였습니다. 이제 이게 2페이지인데 2페이지 21번, 22번 고래도 이제 1조 개가 넘었고, 어제는 26번, 24번 고래가 좀 많이 수집을 해서 위로 또 확 올라왔습니다. 그 이외에도 아직은 사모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래가 이렇게 사모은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고래들은 이거의 위험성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해커 물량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해커로 인한 위험성은 별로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매집에 서둘러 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해커 동향입니다. 해커의 물량은 이제 4조 9천억 개로 줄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팔았죠. 근데 이 이후로 지금 또 잠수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쯤은 나와서 다시 매도 물량을 걸어 놓거나 뭐 좀 집어 던지거나 해서 팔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오더 걸려 있는 거는 12,576개짜리 2.999라는 숫자에 걸려 있죠. 소수점 이하 0 7개 빼고 2999에 걸려 있는 12,576개가 해커가 걸어놓은 오더고, 이외에는 해커가 걸어놓은 오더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팔리는 건 뭘까요? 그 밑에서 그 고객들끼리 손바꿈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도 사야 된다는 사람하고 팔아야 된다는 사람들이 아직도 열심히 주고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커 물량은 4조 9,030억 개가 남아 있습니다. 시장 동향입니다. 랭킹은 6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제 거래량은 3조 2259억 개였습니다. 해킹이 일어난 이후로도 이렇게 거래량이 꾸준하게 유지되는 것도 참 특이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시장에 해커로 인해서 풀린 물량이 한 100조 개가 가깝고 그것이 계속 돌면서 스스로의 교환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것으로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다른 거래소로 옮겨져서 불이 붙으면 되게 빠르게 불이 붙을 것 같은데요. 그런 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갑은 어제 2개 줄었습니다. 이 지갑을 줄이는 사람도 있긴 있군요. 하여튼 어제는 3조 2250억 59억 개가 거래가 됐는데 해커가 미리 걸어놨던 물량만 소화가 됐고 추가로 해커가 판매한 수량은 없습니다.
4월 30일자 가격 변동 추이입니다. 보시다시피 그래프는 2000에서 3000 사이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현재 2300이고요. 많이 올라갈 때는 2999까지 올라가고 떨어질 땐 2200, 300까지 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만일 해커가 나온다면 지금 사겠다고 걸려있는 2300대에서부터 2000대까지는 아마 해커가 물량을 집어던져서 팔 수 있을 것 같고요. 해커가 또다시 그 대량의 물량을 걸어 놓는다면 2000대나 1500대 사이에 걸어 놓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그 바겐세일이 되겠죠. 지금까지 한 행동으로 봤을 때는 2000대에서 1500대 사이에 대량의 물량을 걸어 놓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많이 올라가 봐야 2500대 이상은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4조 9천억 개가 있으니까 그거를 판다 그러면 2500대에서 1500대 사이에 걸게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4월 30일 판매 현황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듯이 지금은 2.3, 아니요, 2300하고 2400대 사이에 왔다 갔다 공방전을 하고 있고요. 이건 다 일반 고객들이 사고 팔고 있는 겁니다. 여기 해커 물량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밑에 써있지만 해커 주문 현황은 2900대에 12,576개의 XRP로 걸려있는 4192억 개가 해커 주문 현황이고요. 이거 이외에는 현재 해커가 주문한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해커가 팔겠다고 하는 게 저게 전부죠. 4192억 2300만 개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고 팔고 있는 것들은 일반 고객들이 사고 팔고 있는 거죠. 사실 이 가격도 3월 16일 재단이 팔았던 8,000대에 비하면 한 75% 할인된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다 상당히 저렴하니까 굳이 해커가 안 팔아도 이 가격대에서 물량을 확보하겠다는 사람들하고 이 가격대에서라도 물량을 팔겠다는 사람들이 혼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1000대에 사신 분들은 그냥 좀 돈 벌었으니까 2300대, 2500대에 집어던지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바꿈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거래량이 3조 개 이상씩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위험성 분석입니다. 100조 100만 개의 해킹 물량이 이제 4조 9천억 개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96%, 95%가 모두 소진되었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데 해커가 게으름을 피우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놈이기 때문에 이 해커가 빨리 팔아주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고, 해커가 이걸 빨리 팔아줘야 재단도 빨리 정상화되고 시장도 정상화가 되겠죠. 그래서 68%를 가진 재단이 다시 재단을 운영하면서 거래소를 늘려나가야 시장에서 유통이 원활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정도 상태라 그러면 해커로 인한 위험성은 거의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재단도 지금까지 이 프로젝트를 드랍하겠다거나 재단을 해체하겠다거나 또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68%의 코인을 갖다가 없애겠다거나 이런 발표를 하지 않는 걸로 봐서 재단이 해체될 것 같은 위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거라고는 해커가 몸조심하면서 남은 저 4조 9천억 개를 잘 팔아주기를 바라는 것만 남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101년 된 아토피 피부염을 끝낼 때입니다. 주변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에게 이 책을 널리 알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세계의 과학적 비밀이란 이 책은 아토피 피부염의 과학적 완치를 약속합니다. 단순히 지켜지지 않는 약속을 하는 것이 아니고 과학적으로 완치되는 것을 약속하는 겁니다. 다만 이 내용을 읽고 철두철미하게 본인에게 맞는 스케줄을 짜서 지켰을 경우에 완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치 방법이 나왔다고 해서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아토피라고 하는 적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죽일지 알기 위해서라도 이 책을 꼭 읽어보셔야 합니다. 완치는 약속하는데 치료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기억하십시오.